개발자님 오셨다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걸어서 총굴 속으로 확장된 총굴. 반갑습니다. 아, 원래 오늘 안 할라 그랬거든? 어, 안 할라 그랬는데 이게 참 <laughs> 뭐 어쩌다 보니까 연례 행사가 된 걸어서 총굴 속으로입니다. 한글만 사용하고 영어나 뭐 그런 것들은 이제 사용하지 않으며 사용할 시에는 구독권을 끝나면 이제 뿌리는.
아이템 데미지 아이템 데미지 please start please start.
조용해. 오늘 작전을 정했어. 아예 말을 하지 않는 것이다. 묵언수행 간다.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성님도 인사 한번 해주세요.
녹화 방송 챙겨보는 시청자들아 안녕 안녕. 김나성이란다. 오늘은 걸어서 총굴 속으로. 안녕 반갑다. 그래서 오늘 해볼 자, 자 잠깐만. 모순, 총탄, 총제비, 해병, 조종사, 죄수,
호이.
인공지능을 가진 전자장치? 사냥꾼. 아, 작년에 구독권 몇 개였죠? 기억나시는 분들 계신가요? 작년에 마흔네 개라고? 예측을 해보도록 합시다. 구독권 삼십 개. 근데 제가 또 막상 이제 하다 보면은 정신 놓고 이제 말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가지고 어쨌든 평소처럼 이제 진행을 할 건데, 아 몰라. <laughs> 아 몰라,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이거 왜 한다 그랬지? 아, 어. 아씨, 큰일 날 뻔했다. 아 큰일 날 뻔했다. 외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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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귤 색깔님, 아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기계 알겠습니다. 그럼 기계로 한번 오락을 즐겨보도록 하죠. 가자. 자, 처음에 재단에서 상호작용
님아 성님 켜주세요.
타, 상호작용 단추를 눌러서 저주를 구 쌓아주도록 합시다.
원하길래
저주를 쌓으면은 적들이 강해지고 돈을 많이 줘요. 내가 이걸 다시 하다니. 근데요, 솔직히 작년에는 여러분들한테 그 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었어요. 일부러. 우두머리 클리 클 꺼져. 개어려운 거 주면서 이씨. 함정은 졸라 파놔. 계약질이야 계약질. 억지 영어. 억지 영어를 좀 사용했다 정도라고 합시다. 이번에는 이제 굳이 그러지 않아도 되겠지? 굳이 안 하, 그러지 않아도 될 텐데, 이게 총굴이 정말 무서운 게 뭐냐면은 하다 보면은 이제 영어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컨트롤 유닛 저주판 데미지 컨트롤 스파이스 복제인간 복제
열쇠 상점.
I think your E T G skills are amazing.
보, 보모 보모 보모. 정확히는 이제 그 이교도 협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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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락 협동 오락을 즐기게 되면은 협동 주인공!
그런데 지는 캐릭터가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영어로 쓸 법한 단어로 한글로
이, 이 장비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요, 얘를 죽일 수가 있어요. 죽이면은 공격력이 이제 팔 알, 어, 팔 알 올라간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최근에 알게 돼가지고. 자, 탄환의 주인 먹고 이 무기 공어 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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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어, 공어, 공어 핵심 대포!
면 이력이나 발사속 시간 감소 나오는 걸로 아는데 딱히 큰 영향 어 안 쓰시는 건가요?
공어 핵심 대포!
바뀌는 어디서
그리고 비밀방! 공포탄 사용해서 비밀방 열면 대머리 할아버지가 있다. 말을 걸어보자. 해적. 자, 그리고 열쇠를 사용해서 추가적으로 이 장비를 주는 친구 방에 왔습니다.
나성님 김정호 양이나 추천해주세요.
말을 걸어보죠.
조금 홈플리한
어떤 장비를 줄까요? 편. 자, 그러면 보모라도 사서 갑시다. 나중에 공격력이 좀 부족해서 초당, 초당 공격력 제한을 못 뚫었을 때를 대비하여 얘를 사가서 나중에 죽이는 것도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다음 층으로 가죠. 이 층으로 간다. 오늘의 저는 다르군요.
위하여 카보하이드레이트가 다량 포함된
여러분들 긴장 좀 하셔야겠습니다. 야, 오늘따라 긴장이 하나도 안 되는데? 야, 나 잘할 수 있었잖아. 얼굴이 안 나온다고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어떻게든 한번 낚아보려고 영어 쓰게 만들어서 구독권 하나 퍼먹어보려고. 아니지 아니지, 절대 안 되지. 안 줄 건데. 주전자 똥! 과연 저 마녀 솥단지 같은 경우는요, 무기를 하나 던져주면 등급이 하나 올라갑니다. 저주가 하나 동시에 같이 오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사용하지 맙시다. 뭐 없지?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 알을 깨면은 장비가 나오는데 어? 왜? 왜? 나 뭐 했어?
오케이.
그랬나? 아, 이 정도면 뭐, 아, 이 정도면 뭐 가볍습니다. 이 정도면 가벼워요. 야, 일 층 넘어왔는데 한 번이야. 괜찮아, 괜찮아. 아, 한 번 하면은 이제 혈이 뚫려가지고 계속 쓴다? 오늘 그 고정관념 깨드리죠.
뭐 없지?
아, 근데 이거 돈 부족하겠다. 십사 원. 보스 잡고 십사 원 진짜 안 나오거든? 이 층에 우두머리는 돌뱀! 호! 뭐가? 억간 이은? 어? 어?
원래 선을 넘어가면 처음이 어렵지 그 이후로는 나이 던전 드나들듯이 쉽게 왔다.
야, 이런 부족한 거 봐. 짜증나 죽겠네. 야, 이거 진짜 혈 뚫리나봐. 큰일 났네, 이거.
어? 고기빵! 먹으면 공격력이 두 배! 하지만 맞으면 그 효과가 사라진다! 정말 사서 먹고 싶다. 정말 사서 먹고 싶다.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상자도 두 개 다 연 상태고요. 돈은 언제나 소중하기 때문에 경보장치를 건드려서 적들을 소환해 줍시다. 저주 붙은 적들이 나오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이렇게 돈을 드랍, 돈을 드랍, 돈을 드랍하죠. 최대한 맞지 말아야 돼요.
드랍 더 구독권.
뭐라고 했나요? 어. 기억이 안 나는데? 하긴 계속 하는 게 맞겠죠. 아 근데 이거 너무 잘해도 재미없는데? 어. 야, 사 층에 세 개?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평균은 뭐야? 평균 한 개도 안 돼.
초록인간이 나와준다면 낭만을 찾을 것 같아요.
근데 더 웃긴 건 그 초록인간도 결국은 초당 데미지 제한을 뚫기 위해서 먹는 거니까.
님 초록인간 효과는 뭔가요?
아, 그거요. 체력이 다 다르면요 일 층에서 다시 부활합니다. 최상급 아이템이고요. 너무 많이 맞았는데? 저 방에서만 세 대 맞았거든 지금. 근데 요새 뭐 건전함 총구를 하면서 뭐 복제인간 <laughs> 야, 세 개를 세 개를 올려야 된다고? 왜? <laughs> 왜?
건, 건.
알았어 알았어. 지금도 영어 쓸 뻔. 어? 나 뭐 안 했지? 어, 오케이. 미미? 끈 영어지. 흉내쟁이죠? 흉내쟁이. 찾아보시고. 자, 위에서 아래로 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우두머리는 아마 불기둥, 치광이는 안 나오고요. 고위사제도 안 나올 겁니다. 아니면은 이거 문제왕. 어? 말이, 말이 잠깐 말이 좀 이상하다. 아니, 자, 아니 잠깐만요. 이거 지금 아니 잠깐만. 문의 제왕, 문제왕. 아 이거 뭔지 알잖아. 아이 그 알잖아. 아니 아, 그, 그 어제도 나온 애 알잖아. 어제도 나온 우두머리. 어제 이 층에서 나온 우두머리 알잖아. 나 이, 아, 아 더워. 아 너무 더워. 어, 어, 저 공기순환기 좀 켜야겠다. 어. 자, 역시나 예상할 수 있듯이 불기둥이었어요. 보스가 저. 에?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내 음독을 켜놨나? 아니 부, 부수자고 부수자고 우두머리를 부수자고.
혹시 그럼
어, 자꾸 아이 또 엇가 엇갈라 그러네? 응? 아니 잠깐만. 아씨, 아 그냥 깔끔하게 인정할 걸. 지금 몇 번을 말한 거지? 잠깐만. <laughs> 자, 정산. 내가 뭐 뭐라고 했지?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일. 이거? 이? 이렇게? 이거 맞지? 아가리 봉인해야 되는데.